환영해 주시고 우리 점심시간 다 참석해 주셔서 서로 교제 나눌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 성전 미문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가 베드로와 요한이 선포함으로 또 일어서고 또 하나님을 찬양한 이 이야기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 추수감사주일을 우리가 축하하면서 이 본문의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 우리보다 환경이나 여건이 좋지 않는 사람들을 비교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성전 미문에 주저앉아 있었고 그리고 걷지 못했고 나면서부터 그런 육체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평생 구걸하며 살아야 됐습니다. 절망적이었고 소망이 없고 또 상당히 어려운 상황을 지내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모습이 우리 자신의 모습이 아니었던가? 신앙이 없을 때, 실패하고 낭망했을 때, 관계 문제로 힘들어했을 때, 주저앉아서 포기하고 또 절망 가운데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이 아니었던가? 그런 주저앉아 있는 우리에게 주님 찾아오셔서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오늘 이 자리에 이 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그 한 가지만이라도, 한 가지만으로만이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가졌기 때문에, 특별한 무엇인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내 병이 나았기 때문에 특별한 때만 감사하는 감사가 아니라 정말 우리 안에 계신 우리 나에게로 찾아오셔서 절망 속에 있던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 감사할 수 있는 이 추수감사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Wasn't the man who sat begging at the gate of a temple, unable to walk, a reflection of who I once was? Hopelessness, helpless, waiting for mercy. That was who I was. But God came to me and helped me to arise and walk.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오늘 귀한 감사의 메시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은 항상 소극적이었고 겁이 많았습니다. 위험이 다가올 때는 도망가기가 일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정말 땀방울이 정말 핏방울처럼 쏟아지는 그런 기도를 하셨습니다. 자, 그때 제자들은 함께 주님과 기도하지 못하고 졸았습니다. 잠을 잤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이라도 함께 깨어 기도할 수 없더냐? 시험이 들지 않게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라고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임하고 난 다음에 제자들은 달라져도 너무나도 달라졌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제자들이 기도하는 시간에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기도하라면 졸고, 기도하면 잠을 잤던 그 제자들이 이제 자진해서 스스로 기도하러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하루에 3번. 우리나라 서울에 동대문, 남대문, 서대문이 있었듯이 오늘 본문의 이 현장은 미문이라는 곳입니다. The Gate of Beautiful, Beautiful Temple. 미문이라는 곳입니다. 자, 그곳에서 한 사람이 구걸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수십 년 동안 남의 도움으로 그 자리에 놓여지면 하루 종일 구걸하며 생계를 이어가는 사람이었어요. 누군가 그 사람의 그 장애를 이용해서 데려다 놓고 구걸한 돈들은 누군가 다 가져가 버리는 그런 이용당하는 사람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수없이 그 미문, Gate of Beauty라는 곳을 지나갔는데 평소에는 관심을 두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눈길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재빨리 성전으로 올라갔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는 다른 사람의 고통이나 어려움이 우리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 나의 어려움, 나의 고통, 나의 어떤 해야 될 바에 주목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이 우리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을 볼 수 있다고 해서 눈을 뜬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성령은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영적인 눈, 믿음의 눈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성령이 임하심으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그냥 사물을 보는 육체적인 눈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눈, 믿음의 눈, 영적인 spiritual eyes, sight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보여주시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 사건이 바로 오늘 일어난 사건입니다. 평소에 베드로와 요한은 보기 싫어했고 무관심했던 것을 그날 성령께서 그들을 통해서 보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들이 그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구걸하고 있는 사람을 주목했다 그랬어요. Pay attention. 영어로 보니까 Peter looked straight at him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살아가시면서 어떤 사람들을 주목하십니까? 어떤 사람에게 관심이 있습니까? 요즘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데 어떤 주제, 어떤 동영상을 많이 즐겨 보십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고 좋아하는 장르의 동영상을 많이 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는 사람들도 성공한 사람이나 여러분들의 취미가 동일하거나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주제에 함께하는 그 사람들을 볼 것입니다. 사람을 사귀고 만나더라도 어떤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될 것인가 라는 관점으로 사람을 사귀고 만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 안에 성령이 임하시자 그들이 보고 싶어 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 안에 있었던 성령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보게 되었는데, 그날 그것이 바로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 안에 계셨던 그 성령께서 그들의 시선과 마음을 움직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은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일어서지 못한 채 평생 구걸하며 지내던 그 초라하고 절망적인 사람 앞에 그들의 시선이 멈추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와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눈길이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의 관심을 따라 옮겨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이해되셨습니까? 내가 좋아하고 내가 관심 있는 부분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나를 통해 보기를 원하시는 그 사람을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자들에게 일어난 성령 강림 이후의 놀라운 변화였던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신앙이 있기 전에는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만 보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내 안에 오시고 내가 신앙을 가지다 보니까 내 안에 계신 주님이 감동하시니까 교회의 어려운 점들이 보이는 거예요. 성도들의 어려운 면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감동을 받아 그 사람에게 다가가고 그 사람의 손을 잡아주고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그 사람의 도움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평소에 무관심했던 그 사람을 주목하면서 선포를 하지요. 놀라운 선포를 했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우리 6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놀라운 선포를 하죠. 이 선포를 하자마자 이 구걸하는 사람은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아, 저 사람들의 주머니에서 뭔가 나오는가 보다. 돈 몇천 원, 몇 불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못 걸어서 평생 성전 문에서 구걸만 했던 사람이 갑자기 그 순간 일어서서 걸으며 성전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충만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목시키시는 그 사람, 그 일에 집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여러분 무시하지 마십시오. 하찮게 여기시면 안 돼요. 예배 중간에 말씀을 들을 때 아니면 기도하실 때 여러분들 마음속에 감동이 일어나고 뭔가가 생각이 나고 누군가가 떠오르면 무시했으면 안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마음이시구나. 내 눈을 그쪽으로 집중하라고 하시는구나 라고 영적으로 해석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선을 머물게 하는 사람들을 향한 우리의 반응이 어떠해야 할까요? 첫 번째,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은혜를 감사하며 그 은혜를 나누어야 된다. 여러분 주변을 보면 영적으로 일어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그리고 삶의 환경 때문에 지치고 고단하고 절망 가운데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신앙생활 하다가도 중단하고 실의에 빠져서 실족해서 신앙생활을 멈춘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무기력하여 스스로 일어날 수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 가족의 가족들일 수 있고요, 직장 동료일 수도 있습니다. 함께 신앙생활을 했지만 지금은 실족하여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분일 수도 있습니다. 설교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성전 미문에서 평생 구걸하며 살지는 않았지만 어떤 절망의 자리, 죄악의 자리, 실패해서 소망 없이 살아갔던 그런 순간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았을까요? 그때 누군가의 기도와 격려와 도움으로 일어나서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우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우리도 그렇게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Rise, walk, 일어서서 걸으십시오. 주님께로 나오십시오 라고 선포하고 격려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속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갈 때에 나를 통해 내 주변에 절망 가운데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주님께로 나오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권력을 가졌든지 돈을 가졌든지 명예를 가졌든지 그것을 전부인지 알고 인생의 모든 것인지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성전 미문에 앉아 살아가는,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과 마찬가지일 거예요. 1980년대, 90년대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은 송명희 시인이라는 분을 잘 아실 겁니다. 이분은 뇌성마비 1급 환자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얼마나 귀한 성시, 그러니까 복음성가의 가사들을 작곡했는지 모릅니다. 저는 정말 이분의 시를 읽으면 정말 제가 부끄럽고 제가 정말 너무나도 초라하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 시 가운데 하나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참소경이라는 시입니다. 자세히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 가사 속에 나오는 인물이 아닐까요? 참 소경이 누구인가? 세상을 보지 못하는 사람인가? 아니라, 아니라. 주님을 보지 못하는 사람 아닌가? 당신은 참 소경이 아닌가? 앉은뱅이 누구인가? 이 땅을 걷지 못하는 사람인가? 아니라, 아니라. 주님께 가지 못하는 사람 아닌가? 당신은 주께 가고 있나?
여러분, 주님을 보고 계십니까? 주님께 나아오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외모를 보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글을 쓰신 분이 어떤 장애가 있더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나도 귀하신 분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모든 것을 금과 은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 나가지 않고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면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부족한 성전 미문에 주저앉아 있는 그 사람과 동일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신앙은 이 땅의 것에 집중해 있는 우리의 눈을 돌려서 영원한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기가 앉아 있는 곳, 자기가 가진 그것이 인생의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라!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신 주님께 나오라! 라고 선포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주님이 주시는 그 시선에 우리가 집중하기 위해서 두 번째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바라보고 붙잡아야 할 분은 예수님이시다. 우리가 예수님께 시선을 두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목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40여 년 동안 성전 미문에서 구걸 하면서 지내온 그 사람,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습니다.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낫게 하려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냥 동전 한 닢 던져주고 갈 뿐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런 그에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라면서 선포를 하죠. 이것이 초대교회의 상황이었습니다. 초대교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우리 교회처럼 성전도 없었어요. 가정교회였습니다. 몇몇 성도들이 가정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습니다. 제자들만 남았습니다. 부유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매우 가난했습니다. 자랑할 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하나님의 영, 성령을 의지했습니다. 그때 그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은과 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의지하는 것, 우리가 주목하는 것, 우리가 관심 가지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에만 우리의 시선이 집중될 때, 우리의 관심이 집중될 때 그 축복은 여러분 축복이 아니라 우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멀게 하는 그런 장애물이 되는 거예요. 축복이 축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들에게는 은과 금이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있어야 할 능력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은과 금 때문에. 거기에 집중하고 거기에 우리의 모든 시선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정작 우리 안에 있어야 될 능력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향해 선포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있고 믿음은 있지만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베드로는 나면서 못 걷게 된 이에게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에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주고 싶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능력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살아있는 교회와 성도는 예수님의 이름을 여러분 굳게 붙드는 성도입니다. 소망 없이 살던 사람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우리는 나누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그 어떤 것에 집중하고 주목하기보다 예수님께 주목하고 집중할 수 있도록 여러분 힘쓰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 자녀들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은과 금은 많지만 자녀들이 믿음에서 떠나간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예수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 집중돼야 돼요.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주님의 역사하심을 사모해야 돼요. 그래야 떠나간 자녀들이 믿음의 생활로 돌아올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어야 합니다. 본문 7절 8절에 보니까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베드로가 그 사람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사람의 발목에, 발에 힘이 들어갑니다. 신경세포가 살아납니다. 근육에 힘이 생깁니다. 일어섰습니다. 뜁니다. 찬양하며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그랬습니다. 여러분들도 절망 가운데 있는 누군가에게, 소망 없이 살아가는 누군가에게, 실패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는 누구에게 손을 잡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위로의 손길, 격려의 손길, 따뜻한 전화 한 통, 문자 하나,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을 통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손을 잡아 일으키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의 능력으로 인해서 죽였던 신경이 살아나고 관절과 발목에 힘이 생겨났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생기가 없는 것, 소망이 없는 것, 절망적인 것이 있습니까? 가정 문제 때문에, 자녀들 때문에, 건강 문제 때문에, 재정 문제 때문에, 직장 문제 때문에, 관계 문제 때문에, 그것들을 향하여 여러분 믿음을 걸고 담대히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회복이 일어나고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것 주목하지 말고 주님을 붙잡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회복의 역사, 생명의 역사를 이루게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기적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마지막 9절 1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9절 10절 시작. 9절 10절 시작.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서프라이즈. 평생 구걸만 하던 사람이 일어났습니다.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놀랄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 집중돼야 되는 거예요. 다른 곳에 말고.
저 사람이 절망 가운데 주저앉아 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고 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저 사람이 어떻게 일어나서 저렇게 뜁니까? 저 사람이 술에 취하지 않는 한 노래 한 구절 부르는 건 못 봤는데 저 사람이 어떻게 맨정신으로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있습니까? 놀랍니다. 그런 주변의 분들이 많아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에스겔 골짜기에 생명이라고는 전혀 없는 바짝 마른 뼈들이 골짜기를 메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뼈들에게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했을 때에 뼈가 연합하고 신경이 생기고 살갗이 덮이고 근육이 생기고 결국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마른 뼈들처럼 주저앉아서 절망 가운데 소망 없이 살아갔던 적은 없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누군가를 통해서 복음을 전해주셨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전해주셔서 내가 일어서서 그러며 주님께로 나와 이 자리에 계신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또 우리 주변에 누군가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 살아가고 있는 분들은 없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은과 금은 많지 않을지라도 우리에게 있는 가장 소중한 것, 능력의 그 이름, 그 주님을 우리가 삶 속에서 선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선포하려면 내가 먼저 믿어야 돼요. 내가 먼저 확신에 차야 됩니다. 그때 나에게 아무것도 없지만 나에게 있는 가장 소중한 것으로 당신에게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을지어다. 그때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성전 미문의 그 사람처럼 한때 그런 모습이었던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고 또 나를 통해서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아지기를 원하는 감사의 마음과 또 소망의 마음을 담아 우리가 찬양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양팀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나 걸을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떠나간 신앙을 떠나간, 하나님을 떠나간, 예배 자리를 떠나간 성도들이, 자녀들이 돌아올 수 있는 여러분 능력은요, 은과 금이 아니에요. 그거 물려준다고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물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그 자녀들이 영혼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체험하게 돼요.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선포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